르호브 말씀 묵상에 함께 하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통해 주님의 뜻을 알고 그 뜻을 따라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 주시는 구약 성경의 말씀은 예레미야 이십삼 장 이십사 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사람이 내게 보이지 아니하려고 누가 자신을 은밀한 곳에 숨길 수 있겠느냐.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는 천지에 충만하지 아니하냐. 오늘 이 시간에 주시는 신약 성경의 말씀은 히브리서 사 장 십삼 절입니다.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아멘. 오늘도 주님의 말씀과 함께하는 하루이기를 소망합니다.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너 주 안에 있어 늘 성경 보고 온 형제들 함께 늘 사귀면서 일하기 전마다 너 기도하라.
여러분은 하나님을 잘 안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이 생각하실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하나님의 이미지는 어떤 것입니까? 어, 저는 사랑의 하나님이 가장 먼저 떠오릅니다. 아마 많은 사람들이 그렇겠지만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이 가장 먼저 떠오릅니다. 어, 하지만 거룩하신 하나님, 또 공의로우신 하나님도 잊지 않으려고 노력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 하나님에 대해 오해하고 하나님에 대해 잘 알지 못하는 모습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니, 어, 오해하고 무지하다기보다는 자신이 바라보고 싶은 면만을 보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어, 하나님을 믿는다는 그 이유로 어떤 어려움이나 고난이나 시련을 겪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슬픔과 아픔을 겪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모든 일이 잘 되고 만사가 형통할 것이라고 생각하며 믿는 사람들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현실은 어떠합니까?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사람이라면 누구나 피할 수 없는 삶의 굴곡들을 마주해야 하고 그런 굴곡들 가운데에서 힘겨운 시간들을 보낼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 현실 앞에서 하나님을 믿기만 하면 모든 것이 잘 되고 원하는 대학에 진학하고 뭐 세상적으로 성공하고 만사가 형통할 거라고 했던 그 믿음의 배신감을 느끼고 하나님을 멀리하거나 원망하는 모습들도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온전한 믿음의 삶이라고 한다면 어려움과 힘겨운 시절 가운데, 그 순간 가운데, 또 때로는 아픔과 슬픔이 있는 그 순간에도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따르는 삶의 기준을 가지고 판단하고 행동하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모습, 믿음의 삶일 것입니다. 오늘 구약의 본문과 신약의 본문은 배경이 비슷합니다. 구약의 본문과 신약의 본문을 온전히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 배경을 먼저 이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공통되는 배경은 고난과 핍박이라는 배경입니다. 먼저 구약의 본문 예레미야서는 예언자 예레미야는 남유다가 바벨론 제국에 의해서 멸망당할 그 시점에 활동했던 예언자입니다. 예레미야서를 보면 예레미야의 예언은 주로 경고와 심판의 메시지들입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예레미야의 예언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았음을 예레미야서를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심지어 예레미야는 바벨론 제국이 하나님의 징벌의 도구임을 이야기하면서 바벨론 제국에 항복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까지 이야기했습니다. 이 예레미야의 예언을 들은 많은 사람들이 그 예레미야의 예언을 달가워하지 않았고 원하지 않았습니다. 예레미야를 통해서 증거되는 그 예언을 거부하고 외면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예레미야를 통해서 증거되고 선포되는 그 예언이 자신들이 듣고 싶었던, 자신들이 원했던 내용이 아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분명한 하나님의 뜻을 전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로 인해서 더 많은 핍박을 받았고 더 많은 어려움을 겪어야 했습니다. 신약 성경의 배경도 비슷합니다. 히브리서의 배경에는 핍박과 박해라는 배경이 있습니다. 당시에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많은 사람들이 그 믿음 때문에 핍박받고 박해를 받아야 했습니다. 그런 일들 가운데에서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인 공동체를 떠나가는, 배교하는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에서 히브리서의 저자는 남아있는 믿음의 사람들을 향해서 지금은 박해와 핍박의 순간이긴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진정한 구원자이심을 믿고 이 핍박과 고난의 순간을 참고 견뎌야 한다고 그렇게 권면하였습니다. 그리고 참고 견딜 때 마침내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누리게 될 것이라고 권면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믿음으로 인한 고난과 핍박의 상황 속에서 쓰여진 오늘 구약의 본문과 신약의 본문을 다시금 바라볼 때에 우리는 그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믿음이 좋은 사람들도 때로는 고난과 시련의 순간에 믿음이 흔들리는 경험들을 하기 마련입니다. 나의 기도가 하나님께 들려지는 것인지, 정말 이 고난의 순간에 하나님이 왜 침묵하시는지에 대한 의구심과 의문이 들 때가 있습니다. 고난과 핍박 가운데서도 여전히 믿음을 지키곤 있지만 그때가 언제 끝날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더욱 힘겨운 시절들을 보낼 때가 있습니다. 또 그런 때마다 어김없이 나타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시편 사십이 편을 보면 시인이 고통 가운데 있을 때 시인의 대적이 이 시인을 향해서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라고 조롱하고 질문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십자가에 매달리신 예수님의 경우에도 두 명의 강도가 함께 못 박혔을 때 한 명의 강도가 예수님을 향해서 당신이 메시아거든 십자가에서 내려오고 너 자신을 구원하라라고 조롱하는 내용도 생각이 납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고난과 환난의 시간을 피할 수 없고 또 그런 순간에 그들의 믿음, 우리의 믿음을 흔들려고 하는 많은 사람들이 조롱하고 시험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지으신 분이시고 그 천지 안에 충만하게 계신 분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날에 하나님께서 선악간의 모든 사람들을 판단하시고 판결하실 분이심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정말 그날이 이르렀을 때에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는 사람들을 조롱했던 그들이 그 순간에도 감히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라고 조롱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고 따르는, 참고 견디는 이들을 향해서 그들을 조롱하고 그들을 향해 비웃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 전부를 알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알 수 있는 하나님의 모습은 극히 제한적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될 하나님의 모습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과 같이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신 창조주이시요 우리를 지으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역사의 주관자가 되시고 또 온 우주를 다스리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마지막 날에 하나님이 온 우주를 또 온 인류를 심판하시고 판단하실 분이시요 또한 구원하실 분이십니다. 우리가 이처럼 하나님을 안다면 고난의 순간, 핍박의 순간이 있다 할지라도 끝까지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것입니다. 누군가가 아무리 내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왜 하나님이 계신데 고통 가운데 있는, 좌절 가운데 있는 너를 내버려 두시느냐라고 조롱한다 할지라도 끝까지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며 살아갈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알고 바르게 안다면 내가 보고 싶은, 우리가 보고 싶은 면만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바라보려고 노력하고 애쓸 것입니다.
때로는 나의 생각과 나의 기준과 다른 하나님의 뜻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거룩하시고 하나님이 공의로우시고 하나님이 옳으신 분임을 믿는다면 그 하나님의 뜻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기 위해 애쓰고 노력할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는 하루에도 몇 번씩 바뀌는 모습과 바뀌는 생각으로 살아가지만 우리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 변함이 없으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또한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말씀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주님을 바라보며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우리가 주님의 음성에 온전히 귀를 기울일 때에 때로는 나의 생각과 나의 뜻과 다른다 할지라도 때로는 고난과 시련이 나의 눈을 가리고 하나님의 뜻에, 하나님의 온전하심에 의심을 품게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침묵이 너무나 힘겨워서 기다리기 지칠 때에, 또 누군가가 하나님을 비방하고 조롱할 때에 그 소리에 마음이 흔들릴 수도 있겠지만 우리의 어리석음과 우리의 무지함과 우리의 연약함을 내려놓고 크고 놀라우신 신실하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신뢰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지금처럼 지낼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용납하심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그러한 사실을 우리가 기억한다면 감히 우리의 잣대로 우리의 틀 안에 하나님을 가두려고 하는 그런 실수를 범하지는 않아야 하겠습니다. 우리는 어리석고 무지할 수 있습니다. 때로는 힘들어서 연약해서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불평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서 우리의 믿음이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어떤 상황 가운데서라도 신실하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우리를 향한 그 약속을 붙들고 하루하루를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비록 고난과 시련의 순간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매번 바뀌는 모습, 매번 주님을 배신하고 주님을 배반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단 한 번도 우리를 배반하지도 내버려 두지도 외면하지 않으셨음을 기억하며 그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며 하루하루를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내가 보고 싶은 것만 보지 않고 내가 듣고 싶은 것만 듣지 않고 오직 하나님이 나에게 보여주시는, 오직 하나님이 나에게 알려주시는 그 말씀, 그 뜻을 따라서 오늘 하루도 주님의 기뻐하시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노력하고 애쓴다고 하여도 하나님을 다 알 수는 없겠지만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기억해야 될 하나님의 모습들을 기억하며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오늘도 주님만 바라보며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며 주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오만과 교만을 제거하여 주시고 우리의 어리석음과 연약함을 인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감히 하나님을 다 안다고 착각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원하는 하나님으로 만들려고 애쓰지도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의 그 크신 품 안에 우리를 온전히 던져놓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는 믿음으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 깨닫게 하여 주시옵시며 어떠한 삶의 순간과 상황이라 할지라도 비록 고난과 환난의 시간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을 바르게 알고 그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는 연약합니다. 우리는 부족합니다. 매일매일 달라지는 모습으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있는 모습 그대로 우리를 품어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에 의지하여 나아갑니다. 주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의 매일매일의 삶이 하나님을 더욱 알아가는 믿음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또 앞으로의 매일매일의 삶 가운데서도 믿음으로 주님과 동행하는 인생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옵고 모든 것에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